핵무기를 동원하지 않는 상황에서 미국 공군의 힘으로 홀로 전세계를 상대할 수 있을까요? 미 공군의 현재 실력은 과연 얼마나 강한가? 미 공군의 역량은 주로 네 개 부대로 구성되어 있는데 특수작전부대, 우주부대, 전술부대 및 전략부대 등 네 개 부대는 열네 개 항공대와 마흔다섯 개 연대, 백이십팔 개 비행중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삼십삼만 명이 넘고 총 각종 전투기는 만 삼천여 대기 넘는다. 미 공군의 비행기 수나 취역 인원수나 필적할 수 있는 국가는 거의 없다고 말할 수 있다. 위의 수치는 단지 표면에 드러난 수치일 뿐이다. 미 공군의 트로이카의 경우 하나만 있어도 미군의 주요 타격력의 중추가 될 수 있다. 중형 폭격기 비오십이의 경우 트로이카의 맏형으로서 약간 비대해져 보이고 구식 느낌이 들기는 하지만 이것은 그의 만 육천 킬로미터의 항해거리와 만 오천 미터의 비행고도에 조금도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리고 삼십일 점 오 톤의 탑재량, 현재 비오십이의 수량은 백 대가 넘는다. 만약 동시 출격하여 삼천 톤이 넘는 폭탄으로 융단 폭격을 한다면 누구도 피해갈 수 없을 것이다. 동시에 비오십이는 융단 폭격의 원조 기종이다. 두 번째 형은 비일비 총기병이다. 총기병은 비주얼뿐만 아니라 악천후 날씨에 초음속 비행을 실현할 수 있다. 가장 빠른 비행속도 마하 일 점 이이다. 비록 항해거리는 큰 형보다 높고 멀리 날아갈 수 없지만 그러나 탑재량은 큰 형보다 두 배이다. 현재 보유량은 오십 대 정도이다. 세 번째는 유명한 비투이다. 삼십여 년 전이 만들어졌는데 이십사억 달러에 달한다. 한때 외계인의 기술로 만들어졌다고 전해졌다. 그 스텔스 성능은 레이더에서 참새 크기밖에 되지 않으며 대륙간 작전을 진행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또한 비투는 자신의 스텔스 능력을 이용해 칠십 시간 연속 비행한 기록을 갖고 있다. 아무도 모르게 폭탄을 쏟아붓고 미군 기지로 돌아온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 가격이 너무 비싸 현재 이십여 대만 보유하고 있다. 또한 미군은 백팔십여 대의 에프 이십이 중형 스텔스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다. 에프 이십이가 오 세 대기의 개척자로서 그 전투력 비범하다. 또한 미군의 삼백여 대의 에프 삼십오 스텔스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다. 그 전투력은 세계에서 인정할 수밖에 없다. 그 밖에도 미국은 수도 없이 많은 사 세대 전투기도 보유하고 있다. 퇴역한 비행기 수량은 현재 어떤 나라의 보유기 수량보다 많을 것이다. 또한 미 공군은 여러 모델의 대형 전략 수송기를 보유하고 있다. 그 중에는 슈퍼 갤럭시 씨오엠, 씨십칠, 씨백삼십 등이 포함되어 있다. 이 수송기의 수는 병력 보급뿐만 아니라 대형 무기를 투입할 수 있다. 이러한 수송기의 수량은 천 대호이다. 무장 헬리콥터는 유명한 아파치가 있, 아파치의 전투력은 말할 필요도 없고 그것은 모두 절대 강자이다. 어 육십 블랙호크 씨브이 이십이 회전기, 오스프리 쌍프로펠러 등등 이 전략 헬리콥터의 총 수량도 사천오백 대를 넘어섰다.
비록 일부 기종은 오십 년 전이 산물이지만 지금도 여전히 사용되고 있다. 또한 미 공군은 장거리 정찰 능력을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전세계 무인 타격을 실현할 수 있는 엠큐 나인 무인 드론을 여러 대로 보유하고 있다. 그렇다면 문제는 미 공군이 이러한 공군력에 의존하여 핵폭탄을 사용하지 않는 상황에서 도대체 전세계와 상대하여 싸워 이길 수 있을까?